전화 한번 받아볼게요. 이 와중에 전화 계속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laughs> 네. 이와 틈새라고 계속 전화하시고.
<laughs> 지금 전화 계속 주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먼저 전화 한번 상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고민이 어떻게 되세요?
아, <clears throat> 아, 되게 기대 안 했는데 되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아, 네,
<laughs>
아, 네, 네.
네.
천천히 좀 정리를 하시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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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아내랑 저 직장 위치부터 좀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저희 아내는 마곡나루역 근처에 근무할 예정이고요.
네.
저는 이제 뭐 서울대 입구역 근처 있을 예정이에요.
네.
그리고 현재 대전 사택에 거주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오피스텔이 하나 있어요.
아, 네.
그 신세계 사이언스 컴플렉스 근처에.
아, 예, 예.
제가 원래 이게 신혼집으로 이제 거주하려고 마련을 했었는데, 그 사택에 거주할 수 있게 돼가지고 일단은 지금은 전세를 준 상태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전세랑 저희 개인 뭐지? 현금을 가지고 이제 주식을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주식이 참 한 2억 정도 되고, 네, 그리고 현금도 한 4, 5억까지는 이제 네, 될 수 있을
네. 네.
자산은 여유가 있으세요?
것 같고.
네.
네.
네, 근데 사실 뭐, 제가 사실 음, 이런, 뭐지? <laughs> 부동산에 되게 무지하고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그냥 단순히 그냥 열심히만 살다가, 네, 최근 아시다시피 이제 좀 손해보면서 산 느낌도 많이 들고, 이제 회사 다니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약간 좀 그만둘 생각도 하고 이것저것 고민하는데, 이제 서울을, 이제 직장이 다 둘 다 이제 서울로 옮기게 됐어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집을, 나름대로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도 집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너무 무섭기도 하고.
네.
그래서 일단은 제일 고민스러운 게 지금 당장 매매를 하는 게 맞는지가 일단은 가장 좀 우선순위고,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저희가 좀 알아본 장소는 이제 영창 강변 성원 쪽이랑 이제 김포 쪽을 알아보긴 했는데, 둘 다 이제 투자에 대해서 저 되게 무지하다 보니까 아무리 알아본다고 해도 이게 확신이 안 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예, 전화를 하게 됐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좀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
네.
네.
그 전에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아, 지금 저랑 아내랑 아들 그 3살짜리 하나 있습니다.
3살이요?
예.
아, 그럼 아직 뭐 학교 가는 데까지는 한 3, 4, 5년 정도 기간이 남았네요.
예, 근데 저희가 최우선 사항이 학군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내와 아내 직장과 거리입니다.
네.
아내는 말씀드렸듯이 마포 쪽에 근무할 예정이고.
아, 네. 그럼 지금 사실 동원하실 수 있는 금액은 한 6, 7억 정도가 되시는 거잖아요?
예.
아, 현금하고 주식하고.
어, 대출 없이 한 7억 정도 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지금 이제는 대전에서 완전히 이제 올라오셔야 되는 상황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대전에 이제 오피스텔은 이거는 주거용 1주택이신 거고요.
일단은 제가 그때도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은 그걸 해놨거든요.
네.
그 사업자 임대를,
임대사업자요.
네, 임대사업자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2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아, 그러시구나.
4년짜리를 해놨어요.
네. 일단 4년짜리를 해놓으셨고요.
예,
네. 일단 저는 매매를 첫 번째로는 매매를 해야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매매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매매를요?
예.
지금 상태요?
예. 어차피 서울에 계속 거주를 하실 거면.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1주택은 이제 그냥 노빠꾸 중립기어예요.
네, 네,
1주택은. 특히 제가 좀 전에 서울에서 오래 사실 거냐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이제 서울에서 계속 사실 거면 그러니까 주식을 하셔서 아시겠지만 마켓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시죠?
네,
무슨 말인지.
네, 네,
예, 저점을 잡을 수는 없어요, 내가. 예.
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주택을 무주택 상태 포지션으로 바꾸시면은 그러면은 임대 시장이나 이런 것 때문에 계속해서 가족분들이 거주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으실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네.
음,
그리고 여긴 대전이랑 좀 달라요. 예, 임대나 이런 게 가격이 올라가는 폭이 좀 다르거든요.
네,
그 대전보다도 달라요. 대전도 사실 지금 거의 뭐 한 3년, 4년째 지금 계속 전세가 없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둔산동 구축 같은 경우에도 전세가 상승이 그렇게 막 되게 따라가기 버거울 정도는 아니거든요.
네,
지금 사연자분의 소득 수준이나 맞벌이 하시는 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런 데서는 뭐 청약 같은 걸 기다리면서 무주택으로 계실 수 있겠지만 서울은 그렇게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좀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은 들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내 집 마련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또 궁금한 게, 지금 정부 정책이 뭐 부작용도 있지만은, 일단은 방향성이 이제 집값을 잡으려는 방향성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전문가들 얘기를 제가 뭐 유튜브를 통해서나 이제 인터넷으로도 아무리 찾아봐도 한 2023년에서 25년 사이에는 한 번쯤은 조정이 무조건 있을 거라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예, 저희가 다시 말하면 저희가 전 재산을 어떻게 투입을 하는, 처음으로 투입을 하는 건데, 그게 진짜 주식은 사실 제가 뭐 공부를 많이 하면 하면 할수록 확실히 좀 들고 금방 이게 현금화할 수 있으니까 약간 안정이 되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뭐 10억, 13억이.
네. 음, 그렇죠. 네. 아, 네, 좋습니다. 선생님. 네, 제가 이제 이해했고요.
네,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3년 뭐 이렇게 조정이 온다.
네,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저희 방송을 그동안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언제쯤 조정이 올 것 같다 이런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네,
그건 뭐냐면
그렇죠. 네,
저는 그런 거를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말을.
음,
만약에 그랬다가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이전에도 조정이 온다, 2018년에 수도권 입주 물량 많을 때 조정이 온다, 조정이 온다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음, 네.
근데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정부 정책이 계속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다 알아들으실 수 있게 설명하려면 이게 3시간, 4시간짜리 강의가 돼야 돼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그런 마켓 타이밍을 보려고 하는 게 뭐냐면 주거에 있어 주식은 그럴 수 있어요.
음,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주거잖아요.
네, 네, 네,
내가 사는 거 아닙니까? 가족들하고. 그런데 내가 그 주택을 그런 걸 보고 23년에 떨어지면 사야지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내가 무주택이 됐는데 그랬다가 만약에 가격이 올라가거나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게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임대시장도 당분간은 되게 어려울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네,
전세로 사시는 것도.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현금, 그러니까 그 집을 사실 수 있는 여력이 되시잖아요.
네,
제가 오늘 좀 이따가 접수된 사연을 할 거지만 진짜로 정말 적은 돈으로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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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저는 그 집값에 오르고 내리는 거에 너무 일희일비 하시는 것보다 실거주용 집이라면 마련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네,
예. 그리고 이 논리는 이거예요.
알겠,
제가 사연자분께 아니 뭐 집값 뭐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냥 내 집이니까 사세요.
네, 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네,
서울 지역에서 내가 집을 산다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장기적 우상향인 거예요.
네, 네,
장기적 우상향. 그거는 이유가 인플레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20년 전 서울 집값이 있어요.
네,
20년 전, 30년 전 서울 집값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오르고 내리고 막 폭등했다 폭락했다 했었잖아요.
네,
20년 동안.
맞습니다.
그쵸? 근데 지금 가격이 어때요?
네,
20년 전보다.
높죠.
그러니까 그런 개념인 거예요. 실거주는.
음,
선생님께서 이 집을 지금 사세요. 예를 들어 염창동, 저는 염창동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사연자분께 10억 정도로 30평대를 살 수 있거든요.
네,
10억, 11억 정도로.
네,
그거를 만약에 삽니다. 샀는데 집값이 빠져요. 그래서 한 8억까지 빠져요.
네,
근데 그때 선생님께서 그거를 팔거나 매도하거나 하시지만 않으면 지금부터 10년, 15년 뒤에는 선생님께서 매수하신 가격보다 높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네,
그게 실거주의 강점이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주택 매수를 안 하시면 점점 더 비싼 비용을 주고 매수를 하셔야 되잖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네,
물론 선생님께서 예상하신 것처럼 23년에 집값이 떨어지고 지금보다 싸게 매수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그렇죠. 예.
근데 그거에 우리 가족 거주를 다 걸고 내가 무주택 포지션으로 내려가기에는 너무 위험하다는 거예요. 예.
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 주식을 하셔서 이해하시겠지만
저 정말, 예, 예,
저는 이런 선택을 안 해요. 내가 이거를 했는데 잘하면 대박이 나고 안 되면 내가 진짜 난감하고 위험해진다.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지금 같은 시기에 기다리는 거.
예,
그래서 잘 되면 내 뜻대로 집값이 떨어져요. 떨어지면 대박이죠, 나한테. 그쵸?
예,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면 내가 되게 난감해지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1주택이라는 중립 포지션을 유지를 해요.
음,
대신 이 상태에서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무리하면 내가 되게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 다음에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움직이게 되면.
예,
그러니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집을 사고, 선생님께서는 제가 보기에 지금 3억 정도, 3, 4억 정도 대출이면 염창동 30평대 아파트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무리한 게 아니거든요.
음, 예.
무리한 선택이 아니에요, 그게. 왜냐하면 소득도 있고 맞벌이를 하시니까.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다음 하락장이 만약에 가격이 빠져요.
근데 제가, 예,
가격이 빠진더라도 거기서 아이가 이제 3살이니까 학교 보내고 뭐 하면서 살다 보면 지금 매수하신 가격보다 이제 비싸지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음.
그냥 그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아, 난 빠지면 사야지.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그거예요. 주식하셔서 이것도 아시겠지만 23년에 집값 떨어지기 시작해서 25년에까지 예를 들어 집값이 떨어졌습니다. 그럼 그때 선뜻 사실 수 있으시겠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저는 사실 주식일 때 주식으로 폭락을 경험, 뭐, 많이는 아니지만 경험해봐서 그 느낌을 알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사이에는 공부를 많이 해볼 생각이었고, 그리고 기회비용이란 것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네.
제가 이거를 부동산에 물리면서 주식도 못하고 다른 걸 못하면서 이게 좀 더 그게 또 위험성이 있는 거라 생각해가지고,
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사실 이건 그거예요. 그거는 투자의 관점의 얘기고요. 돈을 불리는 사람의 관점의 얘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지금 고점에서 부동산에 내 전재산을 다 몰아넣는 게 그다지 필요하지도 않고 아이도 어리고 거주 안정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급하게 생각해야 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나는 만약에 이거보다 내가 잘하는 주식으로 내 자산을 불리는 게 맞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전세나 월세를 거주하시면서 오히려 돈을 빼서 주식에서 투자를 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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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근데 제가 이것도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 선택보다는 선택 이후에 내 행동이 훨씬 중요하니까 선생님께서 주식으로 잘 안 잃고 계속 잘 불리실 수가 있다고 하면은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예, 예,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이제 상담할 때 사연자분들한테 말씀드릴 때는 내 집 마련 그리고 거주의 안정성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선생님이라면 저라면 집을 매수할 것 같습니다. 염창동에.
그럼 만약에 제가 그 당장이든 조금 뒤에든 이제 부동산을 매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했을 때 지금 주식과 오피스텔을 다 처분을 하고 하는 게 맞을까요?
네.
아니면은 대출을 그냥 좀 늘려가지고 주식이나 오피스텔을 남기면서 하는 게 맞을까요?
그것도 선생님께서 그 대출을 발생시키셨을 때 금융비용이 있잖아요. 이자.
예, 예, 예,
내가 그거보다 주식해서 더 벌 자신 있다.
예.
그러면 당연히 대출을 일으키시는 게 맞죠.
오피스텔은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사실 위치가 괜찮아서.
오피스텔은 대출이 안 나올 거예요. 내 집 마련 하실 거면. 그래서 이건 무조건 처분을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오피스텔이 집이잖아요. 거주니까. 지금 거기가 또 규제 지역이잖아요.
네,
대전도. 예, 그러면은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서울에 집 사실 때 서울에 내 집 마련 하실 거면 그 오피스텔은 처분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그러면 추천 위치가 저희 입장에서 위치가 염창동 쪽이 어, 제일 나은 것 같으신가요?
네, 저는 염창동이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염창동에 강서구의 학군지이기 때문에 거기서 하다가 아이가 이제 공부를 좀 잘하거나 하면 목동으로 많이 넘어가시거든요.
네,
네, 그런 로드맵을 가지고 거주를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화 주신 분 오늘 네, 질문
감사합니다.
네, 네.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예, 설 잘 보내세요.
예.
네, 연휴 잘
예,
예.
보내십시오.
예.
네.
아, 제가 느끼기에는 주식 고수분이신데 사실상 그 주식에 대한 좀 자신감이 있으신 상황이면은 집에다 돈을 깔고 하는 것보단 주식으로 해서 불리시는 게 좋죠.
네. 네. 그렇죠.
예, 능력이 되신다면.
네, 맞아요. 네.
저라면 만약에 주식을 진짜 잘 하실 수 있다면 주거 비용을 최대한 줄이고 월세로 살면서 주식에 몰빵해서 다음 급지로 갈 수 있을 만큼 돈을 모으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존리 대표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네, 그건 맞죠.
예, 존리 대표님 타입이죠. 예. 그래서 저는 그것도 선택이고, 근데 네네.
네. 좋은 전략이에요, 그것도.
근데 뭐냐면 이게 상담이 섞여 있어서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 나름대로 확고한 기준이 있어요.
네. 음.
이걸 할 때.
네네.
뭐냐? 그 가족의 상황, 소득, 자기 자본을 가지고 내 집 마련을 한다고 하셨을 때에 가장 덜 위험하고, 예, 좋은 지역을 추천해 드리는 게 제 기준이거든요.
음. 네. 아, 그죠. 네. 네.
근데 거기서 개인의 재테크에 대한 상담은 사실 전화로 어렵잖아요.
음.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네.
그분의 성향, 투자 성향도 모르는 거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저 초면인데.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재테크 투자에 대한 관점이랑 실거주에 대한 관점이 막 섞여서 이제 질문이 오면은 답을 하기 너무 곤란하고 그 두 개 중에 이제 안 좋은 쪽만 보고 얘기를 하시면 끝이 없기 때문에 사실 그런 상담은 제가 이제는 조금 빨리 끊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왜냐면 다른 또 상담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저희 상담은 이제 실거주 1주택자 중심의 상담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니까. 네. 네. 네.